아직 녹내장에 이제 많이 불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녹내장의 큰 원인은 이제 안압 상승과 함께 이제 시신경이 손상받는 거. 그래서 안압은 우리가 혈압처럼 어 근본 원인을 치료 안 하고 이제 안압 안방수가 이제 배출이 잘 안 되고 좁아져서 잘 맥히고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인공 눈물 넣어가지고 안압 떨어뜨리는 약으로 이제 자꾸 배출시키거나 또 이뇨제 성분이 있는 안약을 쓴다든가 또 이제 그 안방수를 배출이 잘 되게끔 레이저로 구멍을 내거나 튜브를 굵거나 또는 이제 안방수가 나가는 통로, 뭐 섬유주 쪽에 성형 수술을 해서 구멍을 넓히거나 이런 걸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근본적인 큰 원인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스트레스로 생존, 생존 본능으로만 사는 겁니다. 생존 본능. 사람이니까 생존을 해야 되잖아요. 생존을 해야 되니까 스트레스와 받게 되면, 스트레스를 크게 받으면, 적은 스트레스는 활력인데 스트레스가 큰 게 와버리면 동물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도망가거나 숨거나 또 맞서 싸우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현대 사회에서는 도망가거나 숨거나 그렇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맞서 싸우려면 내가 심장박동수가 빨라져야 되고 코르티졸 아르, 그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내가 상대방과 싸울 수 있는 상태로 나를 빵빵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막 혈압도 오르게 해야 되고 막 목도 빡빡하게 긴장시켜야 되고 막 심장박동수도 빨라져야 되고 뭐 이렇게. 근데 그 상태가 지속되면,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살아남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독소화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독이 돼서 자기 종양을 만들고 또 암을 만들고 또 염증을 만들고 안압과 혈압, 고혈압, 당뇨, 성인병의 대표적인 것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생존 본능으로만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어, 생존하기 위해서만 사는 게 아닙니다. 살아가는 이유는 그 이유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살아가는 이유, 내가 왜 사는가. 그에 대한 정답은 없겠지만 어, 다 다르게 표현하겠지만, 사람은 살아가면서 만약에 내가 구십 살이다, 구십 살을 됐습니다. 어떤 걸 후회하겠습니까? 돈을 더 못 벌었다는 거, 출세 못했다는 거, 어떤 걸 후회하겠습니까? 아니면 늙어 아무 생각도 안 나겠습니까? 내가 구십 살이다, 팔십 살이다, 내가 신체 활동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나이가 됐다. 그때 뭐 후회가 될 만한 거. 행복하게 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분 좋게. 우리가 산다는 거 생존을 위해서 계속 살지 않고 기분 좋게, 행복하게, 즐겁고 신나게 이렇게 인생을 살았으면 더 좋지 않을까.
꼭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땀, 땀 흘리고 몸을 내가 고통으로 뭐 통, 우리가 이제 뭐 이, 그런 <laughs> 말이 있습니다. 아주 이거 나쁜 말인데 세속화된 말인데, 고통을 겪지 않으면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죠. No pain no gain. 내가 아픈 것만큼 내가 아프지 않으면 no pain, pain은 아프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아프지 않으면 no gain, 얻는 것도 없다. 그거 잘못된 거라. 아주 근데 왜 내 귀에까지 내 들렸을까요? 나도 알고 있을 정도일까요? 내가 일부러 얻은 지식은 아닌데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페인은 안 좋은 겁니다. 내가 고통으로 사람은 성숙한다. 저, 젊은 사람은 저, 고통으로 뭐 젊으니까 뭐 아프다 뭐 이런 얘기도 책도 있고 그러는데 저는 그, 그 잘못된 겁니다. 건강상에 잘못된 거고, 그렇게 인생을 부딪히면서 극복하면서 노력으로 사는 것 자체가 나이가 구십 살이면 됐을 때 무엇을 얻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생존 본능으로 사는 것은 스트레스 속에 산다는 얘기고, 스트레스보다 더 큰, 내가 출세하면 더 큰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출세하면 돈이 많으면 더 큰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보는 과정, 뭐 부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기를 페인으로 걷는 거대. 고통 속에서 참으면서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처럼 내가 모든 노력을 다하고 이러면서 얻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즐겁고 신나게 기분 좋게 어, 자기 자신을 키우고 자기 인격적으로 성숙되면서 자기 자신을 더 큰 그릇, 더 큰 사람, 그리고 항상 행복하게 웃으면서 사는 거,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가는 거, 그것이 중요한 거. 그렇게 살다 보면 눈질환으로 안압이 오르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혈압 오르거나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갑상선 암병증, 안검연축, 우리가 엄청 많습니다. 생존, 생존을 하면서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는 본, 이 질환들을, 그런 것들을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웃으면서 신나게. 우리가 웃으면, 웃으면 행복할 때, 이제 연세분들 많이 들어봤습니다. 연세분들은 웃을 일이 없어, 그런 얘기. 두 번째는 안 아픈 데가 없어. 아픈 데가 얘기하는 게 더, 안 아픈 데 얘기하는 게 더 막, 더 할 말이 있어. 아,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어.
또 좋은 일이 없어. 웃을 일이 없어. 그거 저기 이 사람은 의도를 어떻게 갖느냐, 자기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 자기 몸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그래서 일체유심조화라는 말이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을 안 했습니다. 그냥 일체유심조화 해가지고 그냥 그냥 했는데, 일체유심조화라는 말 자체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형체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마음을 즐겁고 신나게 기분 좋게 행복하게 그렇게 하면 어 만약에 다섯 개가 아프다 그러면 내가 행복한 감정이 일곱 개다 여덟 개다 그러면 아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지금 다섯 개가 아픕니다. 근데 내가 웃고 기분 좋은 상태가 일곱 개입니다. 아픔이 없, 없겠죠. 근데 내가 다섯 개가 아픈데 기분이 굉장히 나쁘다. 그러면 계속 아픔 속에 사는 겁니다. 즐겁고 신나게 화이팅!